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경쾌한 주행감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젊은 고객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쉐보레의 소형 SUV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도심형 SUV 특유의 민첩한 움직임과 합리적인 가격 구성으로 첫 차나 세컨드카로도 많이 선택되는 모델인데요. 오늘 노모카에서 준비한 트랙스 크로스오버 프로모션, 자세한 금액까지 영상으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국산차부터 수입차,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대기업과 제휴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차량은 2025년형 가솔린 1.2 터보 RS trim으로 기본적인 주행 성능은 물론 스타일과 실용성을 함께 고려한 구성입니다. 외장은 퓨어 화이트, 실내는 jet black 컬러의 레드 포인트가 더해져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보여주고요. 현재는 동일한 옵션으로 준비된 단일 사양 9대 한정 물량으로 빠른 계약과 출고가 가능한 조건입니다. 장기 렌트는 차량을 구매하는 대신 일정 기간 동안 빌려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3년 5년 동안 차량을 이용한 후 계약 종료 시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장기 렌트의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으며 월 납입금에 보험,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 관리가 편리한 금융 옵션입니다. 특히 나이에 관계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되며 사고 발생 시 개인 보험 이력이 남지 않아 보험료 할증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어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렌트료를 경비 처리해 세금 절감 효과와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차량을 이용하고 싶거나 보험, 세금, 정비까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2025 쉐보레 트랙스 크로스오버 가솔린 1.2 터보 RS 차량가 2,955만원 기준 프로모션 할인을 적용해 산출한 견적입니다. 월 납입금은 36개월 기준 52만원, 60개월 기준 45만 9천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견적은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즉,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일부 납부하면 월 납입금은 더 낮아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무보증 조건, 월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선납금이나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